APEX, APUSD로 출금하기 가이드입니다. 출금은 클라이언트 존 좌측 내 지갑 하위 메뉴인 출금하기에서 진행합니다. 출금하기를 클릭하면 두 번째에 APUSD, 즉 코인 출금이 보입니다. APUSD를 클릭하면 먼저 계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출금할 계좌를 선택한 후 출금할 금액, 즉 코인 개수를 입력합니다. 숫자를 입력한 뒤 본인이 신청한 금액을 지급받을 은행 정보를 기재합니다. 출금하려는 은행의 예금 주명과 APEX 계정 소유자명이 꼭 일치해야 함을 명심하세요. 출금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제휴업체인 WOPC 허브의 암호화폐 교환 서비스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서비스 페이지에 이미 출금 관련 내용이 자동 입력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입력한 APUSD 개수가 맞는지, 은행 정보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다면 아래 이용약관 및 개인정보 이용 동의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동의합니다. 이제 휴대폰 인증 버튼을 클릭하여 휴대폰 인증을 진행합니다. 휴대폰 인증을 마치고 나면 휴대폰 인증 버튼이 교환하기 버튼으로 전환됩니다. 이제 교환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버튼을 클릭하고 나면 좌측 아래 안전 에스크로 서비스가 확인됩니다. 우측에는 회원이 요청한 은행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로써 출금 신청은 완료되었습니다. APUSD를 통한 출금은 최초 출금은 5일, 이후에는 주 1회 출금이 가능합니다. 출금 신청 완료 후 최소 3시간에서 영업일 기준 최대 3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출금 신청 이후 출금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거래 중인 내역이 없어야 하니 참고 바랍니다. 이상으로 APEX, APUSD로 출금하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